야, 북한에선 아이스크림을 뭐라고 부르냐? 뭐? 아이스크림? 그게 뭐디? 야, 아이스크림 그 하드 하드 어? 얼려 먹는 거 몰라? 얼려 먹는 거? 너 지금 에스키모 말하는 거 아니디? <laughs> 뭐 에스키모? 야, 그러면 에어컨은 뭐 이글루라고 하냐? 뭐? 저 갓나 새끼? 아, 미안 미안. 아, 사실 오늘은 먹어도 살찌지 않는 제로칼로리 에스키 아니 아이스크림이 있어서 내가 갖고 왔어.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하고 자빠졌니? 에스키모가 설탕이 얼마나 많은데 너 그냥 얼음덩어리 갖고 온 거 아니디? 아니 얼음. <laughs> 야, 그냥 잔말 말고 야, 줄 테니까 그냥 먹어봐봐. 어. 야, 무슨 말도 못하고 너 지금 후라이 까는 거 아니디? 내 한번 딱 먹어보고 이 햇바닥으로 설탕이 들어갔는지 아주 감별해보겠어. 이 갓나 새끼 이걸 딱 먹자마자 단맛이 느껴지는구만 무슨. 야, 뻥이야. 그걸 진짜 믿냐? 너 이걸로 모가지 따이고 싶니? 야, 야, 장난 장난. 야, 한 번만 말해줄 테니까 딱 잘 들어. 여기에는 설탕 대신에 알룰로스가 들어있어. 알룰로스는 네 몸속에서 흡수되지 않은 천연 감미료인데 이게 단맛이 나는데 네 몸속에 흡수되지 않고 다 배출되기 때문에 먹어도 영 칼로리, 즉 살이 찌지 않는다는 소리야. 뭐? 알룰로스? 그러니까 이걸 먹으면은 내 똥오줌으로 다 나온다 이 말이지. 야, 죽이지 않냐? 그러니까 이게 달달한데 살이 안 찐다는 거야. 야, 침이 잘잘 솟지 않냐? 야, 이거 남조선의 혁명이다. 이거 하나 더 어디? 내래 더워 죽어서 요즘. 야, 너 그거 천천히 먹어. 그거 맛있다고 그렇게 먹으면은 이거 부작용이 있어서 너 복통이랑 설사할 수 있다. 아우, 뭐라는 거니? 시끄럽고 하나만 더 줘봐라 이거. 아, 역시 못 알아먹는군. 야, 그러면은 이거 이름 맞추면은 내가 하나 더 줄게. 아이, 그래 이름은 모르갖고 하나 더 줘. 스바.